그냥 굿즈는 소장용인 거야. 쓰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장식용. 장식용도 아니야. 장식할 수 있는 거기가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못하면 그냥 갖고 있다가 나중에 해야지. 와, 응원봉까지 싹 다 사왔답니다. 대박이죠? 너무 귀여워. 딴따라따단. 봉, 봉이, 봉이 위에 몬스터가 나타났다. 몬스터가 나타났다. 몬스터가 나타났다니까, 봉이야. 빰빠바바밤 빰빠밤빰 빠밤 빠바바밤 빰 봄빠밤빰 빰빠바바밤 빰빠밤빰 빠밤 빠바바밤 빰. 와, 와우. 오늘의 저녁. 오늘 먹을 저녁이에요. 두찜에서 로제 찜닭 일, 이 인분? 그 혼자서도 푸짐하게 그거를 시켜봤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동사리를 추가했습니다. <laughs> 오, 맛있겠다. 음, 음, 음. 감자. 음.
하기는 좋거든요. 그냥 저 어렸을 때는 진짜 씨비에스 건물 외에는 다 막 갈대밭이고.
음.
이거 하나, 소스는 오리지널.
저녁을 먹어볼게요. 이미 너무 배고파가지고 몇 알 먹었거든요. 한 세 알 먹었나? 그 다음에 이거는 마트에서 저녁 세일로
나는 괜찮은데 자기 혼자 막 어색해. 그러더니 나는 아무렇지도 않게 먹고 있는데 자연스럽게 하려고. 야, 난 내가 여기 앞에 난 밥 먹는데 앞에 막 어색하다고 전화하고 내, 내, 나는 안 어색하냐고. 그치? 기분 나쁘지?
흑초강정. 이거 새로 나온 거 콜라보 메뉴 사봤어요. 일단은 이거 지금 데웠고, 뭐냐, 흑초강정이랑 여기, 아이고 너무, 너무 이상하게 나왔네 <laughs> 이미지. 호빵, 고추 잡채 호빵 이걸로 해보 먹어볼게요. 이게 이 모양이 고추 잡채야?
어,
이게, 이게 그냥 강초고?
응. 흑초강정.
아, 흑초강정? 전자레인지 몇 분 돌렸지? 음, 대박 스끈.
지금.
음, 음. 안에 그래도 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네.
음,
음, 이거 고추 잡채지?
음. 고추 잡채 같이는 안 생겼는데.
아, 이거 맛있어. 음, 맛있다. 음, 맛있겠다. 누가 그 쇼츠 댓글에 댓글 달아놨더라고. 어떻게 짜장면에 삶은 계란이, 이거 구운 계란이 들어가냐고. 탕수육, 국밥. 오, 맛있겠다. 음, 먹어볼게요. 그래서 찾아보자라고 했어, 내가. 걔네들은 유연생에 대해서 뭔가를 아는 게 아니야, 지금.
짜장밥. 이게 찐 자취생의 저녁이죠. 어제 남은 김밥이랑 까르보 불닭을 먹어볼게요. 만들어봤어요. 이거는 얼굴에 좀 흉터가 생겨가지고 음, 이거를 지금 비판텐을 발라뒀어요. 여기다가. 잠자기 직전에 바르면 되게 막 묻어서 씻고 난 다음에 팩하고 바로 발라뒀습니다. 필라를 하고 왔고 지금 헬렛버거 다이어트 버거를 하나 사왔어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배고플까봐 샐러디에서 에그마요를 포장했거든요. 일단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아까 밥이 곤약밥이랑 유부 먹긴 했는데 양이 너무 적었어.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닭가슴살 패티잖아요. 음. 제가 내일 면접을 보러 가거든요. <laughs> 내일 면접 복장을 어떻게 입고 갈지 고민하다가 그냥 검정색 치마에 회색깔 가디건에 패딩을 입고 가기로 했습니다. 자유복장으로 표시가 돼 있어가지고 음. 내일 면접 보는 회사가 꽤나 사람들이 많이 지원을 했어요. 어떻게 햄버거 하나로 배가 차겠습니까? 햄버거 하나로, 햄버거 하나로 배 차기 어렵지. 두 개로 나눠져 있으니까 한 개는 먹고 한 개는 내일 먹을게요. 맛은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두 개 중에 한 개만 먹기 성공했다. 과자를 꺼내들었습니다. 아까 햄버거랑 에그마요를 먹었는데도 배가 고파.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에그마요 반쪽 남았거든요. 근데 맛이 없어서 그건 먹기 싫어. 그럼 이게 가짜 배고픔이겠죠? <laughs> 큰일 났다. 이거 올리브영에서 아껴 먹으려고 아껴둔 건데. 먹었어. 오.
음, 진짜 맛있다. 대박. 저는 랩못이 아이스크림 한참 빠져서 먹다가, 응? 야. 면접을 끝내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나옵니다. 쉬는 날 여기 비워져 있거든요. 저는 거의 붙여주고 저는 거의 붙여놓고 입만 우진이 형이 아니 전자 형이 입만 맞춰줬어가지고 분리수거도 다 맞춰주고 스케줄 같은 건 그 다음에 저희끼리 맞추는 거니까 그냥 그렇다고 안 그래도 딱 저희 뽑고 있었고 왜냐면
간식 달라고 이렇게 있는 게 너무 귀엽고요. 아, 귀여워라. 이리 오세요. 간식 줄까? 아, 귀여워. 첫째, 둘째, 셋째. <laughs> 둥지 차이 봐. 너무 귀엽다. 간식 드려요 말아요? 간식 드려요 말아요? 간식 드려요? 역시 막내가 애교가 참 많군. 간식 드릴까요? 깎아드려요. 드려요 말아요? 로제 엽떡.
그리고
기아라는 회사에서
먹어볼게요.
될 사람이랑 어, 상의를 해서 와이프 되시는 분이 내려오시면
음.
되게 열려있네요.
와, 나도 진짜 와.
대박.
로제때가 항상 물이 더 많아.
질문 받고 제가 장기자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전 이제 이성을 볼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가치관이에요. 이게 이런 짤이 있어요. 한국 중산층과 프랑스 중산층의.
음. 아, 목 아파.
이크 흔들리는 뱃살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laughs> 귀여워. 이봉스, 이봉씨, 이봉씨 한참 캐티를 타시고 스크래처에 들어오셨죠? 예, 스크래처에 올라오셨어요. 오, 오늘 미모 좀 레전드 찍는데? 응? 미모 좀 치네? 미모 좀 쳐? 첫 번째 손님이 가시고 두 번째 손님이 오셨어요. 두 번째 손님. 첫 번째 집주인분이 나가시고 두 번째 집주인분이 들어오셨습니다. 월세 내세요. 월세 내세요, 학생. 네? 이쁘다고 안 봐줘요. 이번 달 월세 내세요. 이번 달 월세 내시라고요. 저기요. 이번 달 월세 밀렸잖아요. 예? 이번 달 월세 안 주면 추루 다섯 개 압수해요. 추루 다, 추루 마이너스 다섯 개 해요. 예? 이번 달 간식값에서 아이고, 추루 다섯 개 뺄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세요. 예? 월세 안 내시면 추루 다섯 개 뺄 거예요. 이번 달 간식에서. 아시겠어요? 야, 야, 여모. 야, 여모. 여모. 야, 야. 야. 이놈 자식아. 이놈 자식아. 애들, 애들한테 그만 좀 씹히고 다녀. 응? 야, 이 새끼. 미안, 미안, 미안.
오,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조금만 해도 다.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이놈 자식아. 다 헐거진 식빵 장난감. 아, 바게트 장난감.